안녕하십니까. 아버지TV 하늘처럼 물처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동천경지 뜻라는 한자성어를 갖고 같이 나눔을 하고자 합니다. 하늘을 움직이게 하고 땅을 놀라게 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늘이 움직이고 땅이 놀라라 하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늘을 <clears throat> 움직이고 땅을 놀라게 하겠습니까? 기상천외한 일을 해야 뭐 보통 그렇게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분도 계시지 싶습니다만은, 제가 보는 동천경지는 우리가 <clears throat> 원래 하늘에서 올 때 하늘 아버지의 부분 조각으로 왔기 때문에 그 일을 해야 하늘 아버지가 <clears throat> 움직이고 땅이 놀라지, 우리 인간사에서 특별한 일을 한다고 해서 하늘이 <clears throat> 움직이고 땅이 놀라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지금까지는 초록별 지구에서 물질 위주 삶, 즉 육신과 육혼의 위주의 삶을 살 때는 항상 물질에 급급하고 쫓아가다 보니 우리 부정적인 에너지 생산해서 상대도 힘들게 하고 나도 힘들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면, 그런 삶을 쭉 살던 과정에서 그 마음을 바뀌어서, 즉 내가 긍정적인 에너지, 긍정적인 물질을 생산하고 그것이 동화가 되어서 내 주변이 모두가 긍정적인 <clears throat> 물질 생산을 해서 모두 함께 할 때 하늘이 움직이고 땅이 놀라지 않겠습니까? 그런 우리 삶을 살아야 우리가 인간의 삶이고 우리가 근본의 삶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나의 본영 본존재가 깨어나서 우리가 영적인 삶을 살 때 하늘이 <clears throat> 움직이고 땅이 놀라는 것이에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영적인 삶이 아니고 그저 육신 육혼의 삶, 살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왜냐? 우리가 초록별 지구에서 <clears throat> 천상에서 초록별 지구에 올 때 그 물질, 초록별 지구는 물질 세상이니까 육신을 가졌고 물질 세상이니까 물질 생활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나의 어떤 그 부족한 부분, 탁해진 부분을 물질 생활을 통해서 상대와, 물질 생활이라는 것은 나만 사는 것이 아니고 상대와 더불어 살기 때문에 그런 생활을 통해서 모든 부정적인 에너지, 함께 하지 못하는 그런 에너지, 내가 이기심으로 사니까 상대보다 앞서야 되고 상대는 항상 나를 보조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각자가 원하니까 서로 화합이 되지 않고 서로가 힘들었지 않습니까? 그런 삶을 사는 것을 보고 하늘 아버지께서 한탄만 하고 계시다가 예를 드는 것 같으면 어느 순간 마음을 바꿔서 자기 내면을 살펴서 근본의 자리, 본영 본존재로 깨어난 삶을 살면 하늘이 <clears throat> 움직이고 땅이 놀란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내가 하늘에서 올 때 근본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 근본을 개헌해서 서는 삶을 살아야지, 지금까지는 힘들었지만은 그런 삶을 살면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는 삶, 우리 모두가 바라는 삶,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런 <clears throat> 삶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차피 <clears throat> 이 초록별 지구에서 물질 세상을 사니까 서로 경쟁하고 다투고 감정 대립으로 서로를 힘들게 했지만은 그런 삶을 우리가 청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청산하는 그 과정들이 모두가 자기 바깥을 향해서 살던 삶을 자기 내면으로 돌려서 근본이 내가 하늘에서 올 때 어떻게 와서 어떻게 살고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살펴서 그런 삶, 즉 본영 본존재가 깨어나서 영적인 삶을 살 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깨어나지 않으면 아무리 그렇게 살라 그래도 그런 현실에, 지금 현실에 급급해서 살면 살 수가 없습니다. 거기 깨어나면 이 삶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고 같은 삶을 살더라도 본영 본존재가 깨어난 삶은 과거와 삶이 다릅니다. 왜냐? 근본을 알기 때문에 근본의 삶은 각자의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의 역할을 하면 마찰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경쟁이 생기지 않습니다. 나는 나의 일을 하고 상대는 상대의 일을 하는데 어떻게 경쟁이 되고 서로 부딪히겠습니까? 하늘 아버지께서 각자의 사명과 본명을 다르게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나의 사명을 하고, 나의 사명이라는 것은 물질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이 초록별 지구에 육신을 갖고 사는 동안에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탁해진 부분을 밝히는데 어떻게 <clears throat> 경쟁을 하고 서로 불화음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깊이 성찰하고 나의 내면으로 의식을 가져오면, 아, 내가 천상에서 올 때 이러이러한 일을 해서 이러이러한 <clears throat> 업적을 남기고 이러이러한 일을 행해서 하늘 아버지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가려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삶을 못 살다 보니 우리가 지금까지 힘들었고 현실이 어렵지 않습니까? 앞으로 미래가 편안하고 항상 서로가 즐거운 그런 세상을 살자면 근본의 자리인 내가 본영 본연에 깨어나서 함께하는 그런 삶, 하늘 아버지와 함께하는 삶, 그런 삶을 살면 하늘이 감동해서 움직이고 땅이 놀라서 함께 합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과 함께하는 그런 삶, 그 본래의 뜻, 근본의 자리로 살면 자연이 하늘과 땅과 함께하는 것이, 즉 하늘과 자연, 땅이 자연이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가 다 자연이지만 모두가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삶을 살자고 항상 우리는 생각을 하지만은 인위적으로 그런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가 과거의 생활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항상 또 과거로 매몰되고, 아, 현실이 어려우니까 이렇게 해야지 하지만은 또 <clears throat> 일을 행하다 보면 그 내면은 나의 이기심과 욕심, 즉 우리가 안이비설신이, 불교의 용어 중에 안이비설신이 우리 눈에 보이고 귀로 들리는 쪽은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항상 그게 딸려갑니다. 눈이라는 것은 좋은 것을 보고 싶고 아름다운 거 보고 싶고, 귀는 좋은 이야기 듣고 싶고, 우리 <clears throat> 설신, 혀는 항상 촉감이 있는 그런 음식을 먹고 싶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근본의 자리에 들지 않으면 절대 우리 삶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근본의 자리에 들자는 것은 우리가 선천시대는 물질 위주 삶을 살았다면 우리가 후천시대에는 비물질, 즉 하늘과 소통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나의 삶이 편안하고 모두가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후천시대에는, 선천시대에는 물질과 육혼 위주의 삶을 살았다면 후천시대는 본영, 본존재가 깨어난, 우리 영이 깨어난 그런 삶을 살고, 물질과 <clears throat> 육혼은 본영을 보좌해서 각자의 역할을 할 때 본영이 앞서고 육은 육의 일을 하고 육혼은 육혼의 일을 할 때 자연스럽게 우리가 하늘 아버지와 소통이 되고, 그 소통이 됨으로써 나의 본명을 하는 것이에요. 내가 초록별 지구에 와서 나의 사명을 통해서 나의 탁한 부분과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밝히고, 본명은 하늘 아버지와 뜻에, 하늘 아버지 일에 동참할 때 나의 본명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삶을 살면 하늘이 자연히 <laughs> 감동하고 아우 땅이 <clears throat> 놀라서 함께하는 그런 삶이 됩니다. 그런 삶을 살자는 의미에서 경천동지, 하늘이 놀라고 하늘을 움직이고 땅이 놀라는 그런 삶을 살자는 의미에서 오늘은 우리 함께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